네, 삼 부가 되었습니다. 밥을 준비해서 다시 왔습니다. 비빔밥이랑 샐러드 준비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직 비비지 않은 비빔밥과 샐러드입니다. 이 고추장으로 비빌 겁니다. 비빔 모습을 보여드릴 걸 그랬어요. 어쨌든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에 제가 파에 좀 중독이 돼서 떡볶이에도 이렇게 파 넣어서 이렇게 먹는 것도 맛있고, 고기 구울 때 파를 구워 먹는 거 그게 맛있더라고요. 파, 파를 샀는데 아우 막 가게에서 먹으려고 하니까 파가 줄어들지가 않는 거예요. 그래서 파를 집에도 좀 갖다 놓고 했는데 그래도 파가 많이 남았습니다. 어쨌든 뭔가 요리를 해 먹으려고 하면 파가 자꾸 생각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떡볶이에 넣으려고 했던 생파를 좀 이렇게 잘라놨었는데 그것을 밥 돌릴 때 같이 좀 돌, 돌렸습니다. 볶음밥에, 아, 비빔밥에 그 파는 또 어떤 맛이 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잘 비볐는지. 이렇게 비비게 됐네요. 요 비빔밥에 그 오뎅탕 딱 먹으면 좋은데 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두 시간 말하면은 배가 확실히 고파지는 것 같네요. 이게 원래 야채가 감자랑 호박을 그 국수 넣을 때 국수형 볶음으로 제가 멸치를 좀 많이 넣고 볶은 건데 국수를 한 번 먹고 안 먹더라고요. 그래서 남은 그 재료를 비빔밥에 이렇게 먹으니까 또 맛있네요. 제가 이번에 <clears throat> 싱크대를 조리대 없는 개수대만 있는 좀 넓은 사이즈? 그걸로 이제 주문을 해서 조리를 할 수 있는 곳이 없잖아요. 그래서 그냥 보조 조리대를 하나 구매를 하려고 했는데 뭔가 높이랑 사이즈가 맞는 그게 제품이 없는 거예요. 다른 거는 다 많이 비싸고 그래서.
제가 진짜 하루 종일 어제는 계속 조리대만 이렇게 찾아봤어요. 책상은, <clears throat> 책상은 가격은 괜찮은데 이게 높이가 좀 낮아서 조리대를 사려니 싼 게 잘 없고 가격이 또 껑충 뛰더라고요. 뭐 홈, 홈바 테이블? 아, 그래서 어제 정말 퇴근하고 여기 와서까지도 이제 계속 찾다 보니 하나가 딱 발견됐는데 이 길이가 굉장히 길더라고요. 그래서 와, 이거 안 그래도 좁은 방에 넣을 수 있겠나 싶을 정도로 일단 구매를 했죠. 일단 길면은 뭐 아무래도 이렇게 조리할 때는 좀 편할 것 같아서 거기에다가 뭐 간식 같은 거 올려도 되고 아니면 친구들이랑 같이 조리도 하면 되니까.
이번에 소파를 버려서 저희 아들이 소파 버릴 때 그래도 현장에 있었어요. 그래서 그 소파에서 엄마 예배 드릴 때 본인은 예배 안 드리고 거기서 누워서 쉬고 그랬었는데 소파가 없으니까 굉장히 좀 저도 마음이 좀 찡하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행동대장도 소파 있으니까 누워서 좋았는데 이제 누울 데가 없다고 막 그렇게 좀 슬퍼하더라고요. 얘들아 소파만 나가는 게 아니다. 우리들의 추억인 저 샴푸대도 나간단다. <laughs> 저게 제가 받았을 때부터가 좀 많이 중고였어서 오히려 저희가 쓰던 것을 누군가 써준다면 더 그냥 음, 뭐 그렇게 슬프지 않았, 않을 텐데 저 소파가 고물에서도 받아주지 않더라고요. 너무 오래되기도 하고. 그래서 아, 이거 폐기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드니까 아, 진짜 더 슬퍼지는 거죠. <laughs> 우리가 막 소파에서 앉아서 막 머리도 감겨주고 미용실 놀이 했는 게 그게 마지막이구나.